지금 아침 여섯 시 십 분 정도 된 시간인데요. 아, 지금 바람도 지금 아침부터 불고 온통 지금 곰탕입니다. 곰탕. 일출이 있는 시간인데 일출이 없네요. 아, 무릎이야. 거망샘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망샘. 여기는 그래서 샘터가 있어가지고 종주 백패킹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오, 오아시스 같은 곳이지. 야, 좋네. 졸졸졸졸졸 잘 나온다, 야. 거기다 받아서 그냥 여기서 정수를 해서 가자. 아, 생명수다, 생명수. 누가 저 이렇게 저, 저걸 잘 깎아서 이렇게 해놨지? 그지? 지금 아침 한 여덟 시쯤 돼가지고요. 다 정리하고, 자, 이제 마지막 산 황석산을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지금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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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곰탕. 아, 아무것도 안 보임. 오늘 하산할 때까지 이, 이런 날씨가 유지될 것 같아 왠지. 그래도 어제 멋진 조망 봤으니까 오늘은 그냥 곰탕 속을 헤매고 가자고. 난이도가 좀 있어. 여기도 이제 코스가 이따가 밧줄 탈 때도 있어.
십칠.
황석산입니다. 황석산 정상. 아. 와, 지금 넘어서는 바람이 엄청 부네. 야, 스틱이요, 챙겨. 황석산 안녕. 이제 황석산까지 찍고 이제 하산만 하면 저희 기금거황 종주가 끝나겠습니다. 아, 이곳이 조망이 진짜 너무 멋진 곳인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곰탕이랑 뭐 보여드릴 게 없네요. 아, 황석산이 최고 멋있는 곳인데 아쉽다. 다음에 한번. 에이. 지금 몇 시지? 열 시 반. 그래. 그, 그렇게 해도 되겠다. 자, 이렇게 저희는 유동마을로 하산할 거니까 사 점 일오, 사 점 일오 킬로미터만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유동마을 이제 삼 점 사 킬로미터.
어, 금방 내려왔네.
응. 의외로 둘째 날은 뭐 그렇게?
네, 무난했어요.
어, 무난해. 코스도 괜찮고.
거망산까지가 힘들었어.
돌 굴리면 큰일 난다. 좀 이따 와야 돼, 한판아. 네? 이 밧줄을 두 명이 잡으면 안 돼. 힘이 틀려지니까. 음. 내가 다 내려가면 됐어.
유격!
나는 깨질 줄 알고 내가 어제 챙겨놨잖아. 나는 새벽에 배고프면, 새벽 일찍 일어나면 배고프거든.
음, 내가 빠져.
빵가루를 줘.
음, 힘들까 봐요, 다.
<laughs>
단 거 먹었으니까 짠 거 하나. 그렇잖아도 좀 국물이 생각났었는데 아침에.
저도요.
응.
이거 언제부터야? 덕유산 때부터 들고 다니던 건데.
너 그러다 유통기한 지난다고 이제. 그걸 이제 한국 속담으로 이제 아끼다 똥 된다. 알겠어?
빠지지도 않고.
갑시다.
아, 이 가방 윤설이 못 주겠다.
때 묻힐까봐?
에이.
아, 뭐 어제는 그냥 때 묻는, 묻는 대로 한다고 하더니 왜 갑자기.
아니, 그게 처음이니까 한 며칠은 더 써야죠. <laughs> 그 다음에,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이제 더럽혀졌을 때 그냥 막 쓰게 되는 거고.
근데 얘가 빨아도 잘 빨리지 않게 이게 칫솔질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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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물 뿌리면 잘 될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빨아, 한번 빨아가서 잘 빨리고 하면은 그냥 막 쓰고.
잘 닦일 것 같은데? 음, 재질이. 음. 때 좀 묻히고 해야지 뭐 이런 애들은.
근데 그 에이치엠지나 그 하얀색 있잖아. 걔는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 걔는 그냥 때 들어. 그냥 그냥 걔는 그냥 회색으로 되는 게 이제.
예, 그냥, 예.
음. 아니, 두 갈래는 아니네. 우회하는 거냐 뭐 그거 아니야? 그냥 유동마을. 어.
유동마 위쪽, 이쪽 맞네.
거긴 아래 길이 아닌 거야. 유동마을 이 점 팔 킬로미터. 이 점 팔만 가면 유동마을, 유동마을에서 자, 이제 등산로는 다 내려온 거야. 등산로는 끝난 거지? 네. 유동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몇 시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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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야. 아우!
두 시 이십삼, 열두 시 이십삼 분이요.
열두 시 이십삼 분. 우리가 여덟 시 좀 넘어서 출발했지?
여덟 시 반이요?
여덟 시 반. 하여튼 뭐 등산로는 다 무사히 안전하게 잘 내려왔으니까 이제 차량이 있는 곳으로 또 슬슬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그 식당 가서 밥을 먹어야지. 우리 점심을 안 먹고 그냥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배 안 고프냐?
고파요.
아, 나도 배고파.
맛있는 거 먹고 싶습니다.
검색을 해봐. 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아, 배고파.
아, 배고파.
기금거황을 마치고 유동마을로 하산을 하면 유동마을에서 이제 용추사 쪽 저희 차량을 주차해 놓은 곳으로 가시려면 유동마을에서 좀 올라와서 여기를 지나서 바로 우회하는 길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우측으로 지나서 넘어가면 어, 용추사 가는 그 길이 나옵니다. 여기 바로 넘어가면 여기가 이제 거기네. 어, 그럼 글리 버스가 다닌다는 거야, 버스가.
아, 길이 있구나.
어, 길이 있어. 이렇게 해서 넘어가시면 좀 더 돌아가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한판아, 아까 마을에서 밑으로 유동 기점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정표가. 글리 가면 엄청 밑으로 돌아와서 내려가서 올라가는 거야. 근데 일리 가면 바로 가로질러 가는 길이 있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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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기금거황 완주 백 미터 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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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백 미터 전?
여기가 그 집이지? 아닌가? 맞네.
저기, 저기.
아, 물레방아 매점. 일단 여기까지 끝내는 걸로 하고, 차량 회수는 버스 타고 가든지 여 사장님한테 태워달라고 하든지 하자고.
아이고. 아! 야!
자,
아, 좋습니다.
기금거황 종주 깔끔하게. 예.
아이고, 날씨도 좋아, 좋아졌네.
자, 이 도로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저희가 주차한 일주문 주차장이 나오는 곳입니다. 이렇게 넘어오면 바로 여기 물레방아 매점이 나오고요. 아, 어, 기금거황 종주 다 무사히 마친 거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합시다.
어, 네, 네.
다음에는 영남알프스
네.
태극종주.
태극종주. 예. Good. 차 한 대는 또 왜 안 와? 자, 여러분, 꿀팁입니다. 꿀팁. 아, 여기 물레방아 편의점에 사장님께서 차키를 직접 주셔가지고 저희 차를 회수해서 오라고 해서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 간단하게 점심 먹고 가려고. 사장님이 너무 인심이 좋으시네요. 자, 저희 차가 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저희 사장님 덕분에 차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어, 고맙습니다.
아, <laughs>
아,
야, 너무 좋다.
한참 가네.
걸어서 가면 엄청 힘든 거야. 이 사장님 이거 얼, 사장님 인심이 얼마나 좋아. 차키 딱 주면서 차 가지고 오라고 하니.
사장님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먹는 김치찌개는 인심을 먹는 거야. 야, 막걸리 한잔 따라봐. 고구마.
형님, 갑니다. 콸콸콸.
됐어.
어, 사진 찍었죠?
너도 한잔해.
네. 아이고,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게 고구마가 이런 색깔은 안 나오잖아요.
자색 고구마.
자색이잖아.
자색이라도 안에 걸로만 하면은 껍데기, 껍데기를 안 까고 한 건가?
자, 자, 운전자는 못 먹으니까 우리끼리 짠.
죄송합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김선생이랑 나도 볼 수 있어.
오, 음, 볼만하네. 어, 고구마 맛있는데?
아, 맛있다. 어, 고구마 향이 확 난다.
네.
나무, 어, 자작나무 이름.
때리지 않는 나물 진짜 나물입니다.
와우. 어, 네.
음.
네, 이거 좋아요.
아니 산에 저쪽에 할게.
아우, 이거 먹으려고 기다리면서 먹었어. 아우, 그냥.
이거 이거 밥이 조금 오늘 아침에 밥이 좀 됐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이거.
아, 괜찮습니다.
아, 먹자.
어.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칠백.